에스겔 팔 장에서 십일 장 핵심 메시지. 팔에서 십일 장은 에스겔의 환상을 통하여 예루살렘 성전의 죄악을 폭로하고 그로 인한 심판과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회복의 약속도 담고 있습니다. 에스겔 팔 장 요약 성전 안의 우상 숭배. 에스겔이 바빌론의 집에서 장로들과 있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환상 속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동합니다. 그곳 성전뜰에 하나님의 영이 있었고 담을 헐고 들어가 벽에 그려진 곤충과 짐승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장로 일흔 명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고 속삭입니다. 이어서 성전 북문에서 가증한 신 담무스를 위해 우는 여인들과 성전의 안뜰에서는 태양을 향해 절하는 스물다섯 명의 제사장들을 보게 됩니다. 가장 거룩해야 할 성전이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배신에 분노하시고 더 이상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경고를 보내십니다. 이 환상은 이스라엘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줍니다. 핵심 구 절 팔 장 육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이 땅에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을 보았느냐? 그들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더 이상 그들을 보지 아니하리라. 에스겔 구 장 요약 의인과 악인을 가르는 심판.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여섯 명의 사형 집행인을 부르시는 음성을 듣는데 그 중에는 세마포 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서기관에게 예루살렘 성읍을 지나가며 성전에서 일어나는 악행에 대해 탄식하며 우는 자가 있으면 이마에 표를 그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어서 사형 집행자에게는 이마에 표가 없는 자들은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모두 죽이라고 명령하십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성소, 곧 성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에스겔은 홀로 남아 주 여호와여 주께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을 모두 멸망시키려 하시나이까 하고 부르짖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심판이 불가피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서기관이 명령을 준행하였다고 보고합니다. 핵심 구 절 구 장 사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가운데를 지나가다 그 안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에스겔 십 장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성전. 에스겔이 보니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였고 궁창 위에 계신 하나님이 세마포 옷을 입은 사람에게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안에 있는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룹들은 바퀴의 눈들로 가득 차 있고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모습으로 생물의 영이 함께 움직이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그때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것을 봅니다. 주님의 영광이 그룹과 함께 성전 문지방을 떠나 성전 동쪽 문에 머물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를 덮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버리는 아픈 순간을 보여줍니다. 구원의 상징이었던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한 빈 껍데기만 남게 된 것입니다. 핵심 구절 십 장 십팔, 십구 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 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물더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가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머물렀더라. 에스겔 십일 장 남은 자에게 주는 구원의 약속. 에스겔은 성령에 이끌려 성전 동문으로 갔는데 그곳에서 그는 예루살렘의 부패를 상징하는 스물다섯 명의 남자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그들을 향해 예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지도자로서 백성을 파멸로 이끌었음에도 스스로를 가마 속에 있는 고기처럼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악한 자들로 하나님은 그들을 흩으시고 칼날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흩어져 있던 그의 백성을 여러 나라에서 모아 그들에게 새로운 마음과 영을 주어 하나님을 순종하는 백성으로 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환상은 주님의 영광이 성읍을 떠나 동쪽에 있는 산에 머무는 것으로 끝났고 에스겔은 다시 바빌론 집으로 돌아가 자신이 보고 들은 모든 것을 장로들에게 전합니다. 핵심 구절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우리에게 주는 교훈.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거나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로 더럽혀진 성전을 향해 깊은 슬픔과 함께 단호한 심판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도 우상 숭배로 더럽혀진 성전처럼 되지 않도록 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